세상을 알려면 마음을 비워라. 장자의 철학과 명언 스물 가지. 중국 철학의 거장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장자는 무공과 무도를 강조하는 도덕 철학가로서 그의 일생은 철학적 탐구와 깊은 사유로 가득 차 있었다. 장자는 정체되지 않은 세계에서 개인의 내면을 찾고자 했으며, 그의 저서 장자는 동양 철학의 명작으로 손꼽히고 있다. 장자는 기원전 삼백육십구 년경에 중국 송나라에서 태어났으며 그의 생애에 대한 많은 정보는 불분명하다. 그러나 그의 철학적 업적은 중국 철학사에 큰 영향을 끼쳤다. 장자는 유학을 삼가고 독학을 통해 철학적 지식을 쌓았으며 그의 사상은 특히 노자의 무위와 같은 개념에서 영향을 받았다. 장자는 어린 시절부터 도를 깨우치기 위해 여러 가지 경험을 쌓았다. 그는 사회적인 압력과 기대에 대항하여 진정한 본성을 찾고자 했다. 장자의 주요 주장 중 하나는 자유로운 흐름의 개념으로 자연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주장한다. 마치 물이 흐르는 듯이 스스로의 흐름을 찾아야 한다고 설명한다. 장자는 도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서 자유와 자연의 원리를 강조한다. 그는 인간이 자연의 흐름을 따라야 하며 간섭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주장한다. 장자는 사람들이 무의미한 경쟁과 소유욕에 사로잡혀 고통을 받는 대신 자연의 순환과 조화 속에서 행복을 찾아야 한다고 말한다. 또한 장자는 상대적인 세계에서 벗어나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었다. 그는 도를 통해 개인의 내면 성장과 깨달음을 이루는 방법을 제시했다. 장자의 철학은 도를 통해 현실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방식과 인간의 본성과 조화로운 삶을 실현하는 방법을 제시하였다. 또한 장자는 도덕적인 가치에 대한 관점에서도 독특한 견해를 제시한다. 그는 도덕적인 행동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와야 하며 강제적이거나 계획적인 도덕은 진정한 도덕이 아니라고 주장한다. 장자는 많은 비유와 우화를 통해 자신의 철학을 전하였는데 그의 글쓰기 스타일은 매우 독특하며 독자는 그의 통찰력에 감탄할 수밖에 없다. 장자의 일생은 그의 철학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그의 저서 장자는 도의 원리와 인간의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으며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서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다. 장자의 일생은 그가 도를 통해 인류에게 남긴 유산으로서 우리에게 신선한 가치로 다가온다. 장자의 비유와 우화에서 전해진 명언을 간추려본다. 장자의 명언 스물 가지와 알파. 천지는 만물의 변형이요, 사람은 만물의 귀중한 것이다. 사람이 천하를 얻어도 변하지 않고 천하를 잃어도 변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진정한 자유이다. 천명을 따르면 행복하고 천명을 거스르면 불행하다.
천하를 얻고도 가벼운 것은 천하를 얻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천하를 잃고도 무거운 것은 천하를 잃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천하를 얻는 것은 몸을 얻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얻는 것이다. 물은 무언가에 저항하지 않고 가장 낮은 곳을 찾아 흐르듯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길을 찾아가야 한다. 만물은 그대로 둔다면 자연스럽게 자라나고 강요하려 들면 파괴된다. 우리는 명백한 것을 알지만 명백한 것을 두려워하는 법이 있다. 명백한 것을 숨긴다. 마음을 바르게 가다듬으면 천하 만물은 모두 평화롭게 된다. 자연의 흐름에 맞추어 살면 인생은 더 이상 어려운 것이 아니라 흥미로운 것이 된다. 세상이 무엇인지 알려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비워 두어야 한다. 도덕은 억지로 강요해서 얻을 수 없고 단지 마음을 편안하게 하여 얻을 수 있다. 생명은 꿈과 같다. 꿈에서 깨면 꿈이 아니듯 죽음에서 깨면 죽음이 아니다. 만물이 변하고 흐르는 것을 보고 배우면 자연의 순환에 따라 삶을 살 수 있다. 나의 도는 그냥 강물이다. 무슨 일이든 자연스럽게 따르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다. 아는 것이 얼마나 많던지 상관이 없고 그린 것이 얼마나 아름답든지 상관이 없다. 마음을 가라앉히면 천지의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다. 자연의 흐름에 따라 살다 보면 어떤 일이든 달성할 수 있다. 불안과 걱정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무지에서 비롯된다. 고요한 마음으로 무엇이든 받아들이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풀린다. 태어남과 죽음은 마치 낮과 밤처럼 당연한 자연의 현상이다. 어떤 일이든 자연의 흐름에 맡겨두면 그 자체로 인생의 아름다움이 된다. 불안한 마음을 가라앉히면 평화와 안정이 찾아온다. 인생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며 그것은 마음의 선택에 달려있다. 이러한 명언들은 장자의 철학을 대표하는 말들이며 그의 생각과 가치관을 잘 보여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아 실현을 위해 지혜의 탐구에 동참해주세요. 좋아요, 구독하기 설정을 눌러 새로운 영상을 시청해보세요.